인플루언서 검색에도 C-RANK와 다이아 로직이 도입이 됐다. 안녕하세요. 불티나게 전업블로거 세수하면 이병헌입니다. 지난 12월 17일 날 인플루언서 검색이 업데이트가 됐었습니다. 저도 그 전까지는 크게 관심이 없었었는데 이번에 바뀐 몇 가지 변화점 때문에 실제로 제 블로그가 굉장히 큰 영향을 많이 받았고, 그래서 지난 일주일 동안 제 나름대로 여러 가지 좀 테스트도 해보고 확인도 해봤던 그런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해봤고요. 구체적으로 어떤 점들이 변화가 있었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같이 공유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카메라를 켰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뭐 여러 가지 인사이트를 좀 얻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저는 현재 IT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고 일평균 방문자 한 1.5만에서 2만 정도 나오는 뭐 그런 전업 블로거입니다. 앞으로도 블로그 관련된 소식을 꾸준히 업데이트 할 겁니다. 처음 보신 분들은 한번 구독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떨까요? 자, 그럼 각설하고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첫 번째는 키워드 챌린지 확대가 됐습니다. 최대 한 10만 개? 약 10만 개까지 확대가 됐다고 하고, 그리고 참여를 할 수 있는 그 개수가 기존에 한 20개였나? 그랬죠. 그 개수 제한이 이제 완벽하게 사라졌습니다. 하나의 키워드당 100개의 내 컨텐츠를 이제 등록을 할 수 있게 됐어요. 뭐 엄청나게 많은 숫자죠. 그 중에서 가장 관련도가 높다고 판별이 되는 로직이 이제 그거는 결정을 하겠죠. 높은 3개가 노출이 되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순위 관련해서도 좀 변경이 있었는데, 기존에는 내가 등록한 키챌의 이 내 순위를 알 수가 없었어요. 그거를 파악을 하려면 실제 검색한 결과에서 몇 번째인지 손으로 다 이렇게 셌어야 됐거든요. 네, 1, 2, 3위는 물론 뭐 금관, 은관, 동관 이렇게 표기를 해줬었습니다. 그 이렇게 프로필 위에 옆에 이렇게 금관 같은 게 보여요. 근데 물론 그거는 지금도 있습니다. 있는데 이제는 그래도 내 인플루언서 홈에서 그 키워드에 대한 순위가 몇인지 숫자로 딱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변화는 좀 반가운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뭐 업데이트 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순위가 제대로 표기가 안 되는 그런 키워드들도 굉장히 좀 많이 있습니다. 뭐 체감상으로 한 10% 정도는 그런 것 같아요. 물론 뭐 내가 어떤 키워드를 등록했는지에 따라서 좀 다르겠죠. 아무튼 이렇게 키워드 숫자가 대폭 향상된 거는 제가 일전에 봄에 인플루언서 검색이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그때 한번 관련 영상을 이쪽이야? 이쪽이야? 아무튼 찍었던 게 있는데요. 그때 제가 그런 말을 했었죠. 키워드 참여에 어떤 제한을 없애야 되고 키워드 챌린지 이 숫자 자체도 좀 대폭 늘려야 된다 라고 했었는데, 이번에 그런 부분이 반영이 적극적으로 된 것 같습니다. 아무튼 키워드가 이렇게 대폭 늘어난 거는 저는 좀 반가웠는데, 신규로 생성된 그런 키워드의 대부분이 사실 그 실효성이 좀 많이 떨어지는 키워드이긴 해요. 무슨 말이냐면 절대적인 그 검색량, 조회수 자체가 어차피 낮은 키워드가 많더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상 1위에서 3위나 최대 뭐 한 4, 5위까지 이 정도 상위 노출이 되더라도 조회수가 없거나 혹은 뭐 진짜 바닥을 치거나 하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반대로 뭐 검색량이 높은 빅키워드도 물론 있긴 한데 뭐 당연히 경쟁이 높겠죠. 아무튼 키워드에 대한 숙제는 네이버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꾸준히 풀어가야 될 숙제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인플루언서 탭이 신규로 생성됐습니다. 처음에 이거 등장한다고 이제 예고편처럼 공지를 했을 때 사실은 제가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기존에 되게 오랫동안 써오던 그 view 탭 있죠. view 탭을 아예 대체를 하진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 정말 근데 그렇게 되면 좀 여러 가지 변화가 너무 많이 클 것 같은데 라는 걱정이 있었거든요. 근데 다행히도 뚜껑을 열어보고 나니까 통검 페이지에서 어떤 특정 키워드에 대한 키워드 챌린지 결과가 나오죠. 거기서 인플루언서 검색 더보기를 눌러야만 그때 바로 옆에 통합 옆에 이렇게 생성이 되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그 검색 생태계에 그렇게 큰 영향을 끼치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을 해봐야 될 점은 앞으로의 방향성이 아닐까 싶어요. 자, 제가 바라본 건 그거예요. 인플루언서가 되기 위해서 진짜 내 컨텐츠를 계속 발행을 하고 쉽게 말해서 내 블로그를 잘 운영하는 분들이 아니라 뉴스 기사와 어떤 쇼핑 페이지에서 글을 복사 붙여넣기 해서 계속 짜집기만 해서 그냥 계속 무한 발행만 하는 스팸형의 문서를 양산하는 그런 블로그들을 네이버가 진짜 오랫동안 계속 때려잡겠다고 공지를 하고 여러 가지 변화를 시도를 하고 있죠. 그 필터링의 시도가 인플루언서 검색 쪽에서도 조금 보이는 거죠. 장기적으로 보면 인플루언서 검색 결과의 그 비중이 점점 더 커질 거란 말이죠. 방금 앞서 말했던 짜집기 양산형의 블로그들은 인플루언서가 될 수가 없는 거고, 그럼 결국 검색에서 계속 밀려나게 되는 거죠. 쉽게 말하면 네이버가 또 한 번의 대대적인 컨텐츠 정화에 나섰다. 저는 이렇게 좀 해석을 하고 싶어요. 블로거가 아닌 사람들, 일반 검색자들한테 만족할 만한 결과를 줘야 돼요. 네이버의 숙명은 그거죠. 그래야 사람들이 네이버를 떠나지 않겠죠. 그렇게 하기 위해선 당연하게 네이버는 광고판이다 라는 인식을 바꿔야 되는 거죠. 자, 세 번째는 프리미엄 광고입니다. 가장 말도 많고 탈도 많은 항목이죠. 프리미엄 광고에 대해서 이번 업데이트 때 어떤 그 공지가 있지는 않았어요. 근데 여러 가지 정황상 그리고 실제 제가 확인을 해본 결과 기준이 좀 바뀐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기존에는 내가 어떤 키워드 챌린지에서 1등을 하나 하고 있다 그러면 그걸 기준으로 프리미엄 광고를 띄워주는 뭐 그런 방식이었죠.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예를 들면 제가 어떤 키워드 하나에서 1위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그 키워드를 검색해서 검색 결과에서 그 포스팅을 보는 게 아니라 세수하면 이병헌을 검색을 해서 제 인플루언서 홈에 들어가서 그 1위 하고 있는 포스팅을 찍어서 봐요. 보면 기존에는 그렇게 들어가서 보면 프리미엄 광고가 그 포스팅에는 그래도 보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것도 안 보여요. 결론적으로 저는 아직 그 프리미엄 광고가 달리진 않았어요. 근데 이게 기준이 참 모호한 게 여러 가지 가설을 세워볼 수 있겠죠. 우선 키워드 챌린지 참여 개수가 뭐 많거나 혹은 누적 조회수가 높거나 혹은 오늘 당장 지금 이 순간에 방문자 수가 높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가설을 세울 수 있는데 사실 다 상관이 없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앞서 말한 이런 기준들이 다 저보다 적은 분들 적어도 프리미엄 광고가 다 붙고 저는 안 붙고, 뭐 제가 안 붙었다고 그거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네이버 입장에서는 당연히 어떤 정확한 기준을 밝히긴 어렵겠죠. 그래서 제 생각도 그렇고 지금 여러 블로거분들의 중론을 모아본 결과 결국은 내가 속한 카테고리에서 쭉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쭉 보여지죠. 거기에 뭐 순위가 표기가 되지는 않는데 사실상 순위라고 보면 되죠. 그 순위에 따라서 지금 변동이 좀 있다. 근데 그 순위가 몇 위까지 후광을 뭐 붙이겠다, 몇 위부터는 후광이 아니라 일반 광고가 붙는다, 이런 기준에 대한 말은 사실 일체 없었죠. 그래서 결론은 양질의 컨텐츠를 쌓아서 누적 조회수와 팬수를 올려가다 보면 위로 올라가지 않을까. 위로 올라가면 당연히 프리미엄 광고가 붙을 거고요. 제가 나중에 프리미엄 광고가 붙게 되면 그때 그거에 대한 내용만 따로 한번 또 다뤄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 가장 중요한, 제가 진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랭킹 순위 알고리즘이 변경이 됐습니다. 12월 3일 날, 12월 초에 먼저 앞서 공지를 했었는데요. 그 공지를 보고 나서 제가 기대를 정말 많이 했었어요. 심플하게 말하자면 인플루언서 검색 결과, 그 키워드 챌린지의 그 순위를 결정하는 알고리즘에 우리가 기존부터 알고 있던 C-RANK와 DIA 로직까지 도입을 했습니다. 사실 그랬죠. 기존의 그 인플루언서 검색은 단순히 팬수, 뭐 누적 조회수 이런 것들에만 의지를 해서 이제 순위를 결정을 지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제가 막 신랄하게 그때 막 깠었는데, 왜 콘텐츠 자체의 품질은 보지 않느냐, 콘텐츠 자체의 품질을 보지 않고 단순히 팬수만 가지고 이걸 결정을 해버리니까 뭔가 프로그램이 성행을 하고 막 진짜 블로거들끼리 의미 없는 마팬 맺고 그런 진짜 부정적인 상황이 먼저 연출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이 콘텐츠 자체의 품질을 평가하는 그 로직이 도입이 됐었어야 되는데 좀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도입이 됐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제 블로그, 제 인플루언서 홈이 17일을 기점으로 조회수가 폭등을 했어요. 기존에 뭐 제가 잘 신경을 안 써서 하루에 뭐 조회수 300, 400 막 그랬거든요. 근데 그 이후로 많이 나왔던 날은 하루 7000까지도 막 찍더라고요. 뭐 제가 인플루언서 검색 업데이트 이후에 그걸 위해서 새로운 글을 발행하거나 그러진 않았거든요. 그냥 블로그 포스팅 원래 하던 그대로 쭉 해왔고, 기존에 썼던 글들이 이제 노출이 막 되면서 그렇게 변화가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변화는 저뿐만 아니라 여러 다른 블로거분들도 겪었던 변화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몇 가지 특성도 있습니다. C-RANK와 DIA 로직이 도입이 됐다고 해도 순위 변화가 뷰탭에 비해서는 훨씬 더, 훨씬 더 빨라요. 그냥 그 키워드에 대한 새로운 컨텐츠를 지속적으로 네이버에서 요구를 하는 겁니다. 계속 열심히 일하라는 뭐 그런 뜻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성은 시의성을 많이 반영합니다. 뷰탭보다 더. 자, 예를 들어서 아이폰 12를 제가 그날 업데이트 됐던 날 키워드 챌린지를 기존에 등록을 해놨었거든요. 근데 그날 갑자기 그냥 1위로 잡혀버렸어요.
1위로 잡혀서 한 3일 정도 유지가 됐었는데 그 뒤로 이제 다른 인플루언서 분들이 아이폰 12를 자연스럽게 글을 쓰겠죠. 이제 자주 올라오는 키워드니까. 이 순위가 이렇게 뒤바뀌었는데 단순히 이분들이 더 뒤에 써서 내 순위가 내려갔을까, 이런 가설을 두고 여러 가지를 확인을 해봤거든요. 근데 그렇지는 않았어요. 그 글 자체의 품질도 높아야 되고 현재 시의성에 맞아야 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아이폰 12는 출시된 지 벌써 2달이 지났죠. 그러다 보니까 실제 사용기에 대한 이야기가 가장 관련도에 높은 점수를 주지는 않을까, 이 가설을 두고 제가 여러 가지로 살펴봤는데 맞는 것 같습니다. 자, 반대로 출시된 지 벌써 2달이나 지났는데 단순히 스펙만 쭉쭉쭉 나열한 그런 글도 있었어요. 근데 재밌는 거는 그 글을 쓰신 분이 저보다 팬수, 조회수 뭐 이런 정량적인 숫자들 있죠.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높았어요. 그분은 푸강도 붙는 분이고. 그렇지만 꽤 오래전에 썼던 제 포스팅의 순위를 역전은 못 시키더라고요. 뭐 제 것만 역전을 못 시킨 게 아니라 한참 아래 노출되는 것도 확인을 했죠. 뭐 이건 이제 하나의 예시를 들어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정리하면 인플루언서 검색에도 C-RANK와 다이아 로직이 도입이 됐다. 도입이 됐는데 뷰탭보다 순위 변화가 조금은 더 빠르다. 왜? 컨텐츠를 계속 쌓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시의성을 정말 중요하게 본다. 현재 시점에 알맞은 컨텐츠인지, 이 세 가지를 역으로 잘 계산을 하고 이제 생각을 해서 포스팅을 해보면 아무래도 조금 더 유리할 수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그 외 기타 여러 가지 내용, 제가 정리했던 내용들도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끝까지 꼭 보셔야 됩니다. 도움이 되는 내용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리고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 꼭 좀 부탁드립니다. 인플루언서 검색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신규로 인플루언서가 되신 블로거분들의 수가 굉장히 많이 확 좀 늘어났어요. 그래서 팬을 늘리기 되게 좋은 시기입니다. 지금 팬을 많이 늘리셨으면 좋겠고, 저도 지금 많이 그걸 좀 시간을 조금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시기가 지나면 또 어려울 수가 있으니까 팬을 지금 많이 최대한 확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팬을 정렬하는 기능이 좀 있어야 돼요. 이게 네이버에서 일부러 안 만드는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왜 그렇게 해야 하는지 아직 모르겠는데, 예를 들어 나를 팬한 사람이 있고 내가 팬한 사람들, 이렇게 두 개의 탭으로 구분해서 볼 수 있잖아요. 내가 팬한 사람들, 그러니까 나는 팬을 했는데 저쪽은 나는 팬을 안 했어. 그러니까 마팬이 안 이루어진 거죠. 그 사람들이 누군지를 찾아서 <laughs> 사실 팬하기를 그냥 취소하고 싶은 마음이 없지 않습니다. 있는데 이거 사실 못해요. 제가 팬한 사람이 9,000명이 넘거든요. 그 9,000명을 다 훑으려면, 정리하려면 무한 스크롤을 엄청나게 내리고 있어야 돼요. 이게 다 결국은 팬 정렬하기 혹은 뭐 필터 기능 이런 것들을 네이버에서 제공하지 않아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물론 별도 프로그램 쓰면 되는 건 아시죠? 확장 프로그램 있습니다. 있는데 그 확장 프로그램도 사실 안정성이 좀 많이 떨어져서 장기적으로 작업할 수 있는 용도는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상 팬은 한번 눌러놓으면 그 이후에는 뭐 어떤 관리를 할 수 없게 만들어 놓은 상태가 아닌가. 이거는 네이버가 꼭 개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포스팅을 내가 새로 발행을 했죠. 발행을 했을 때 왜 신누락 있죠? 블로그 포스팅이 누락으로 빠져버렸어요. 그러면 그 포스팅을 키워드 챌린지로 등록을 하면 어떨까? 그럼 어떻게 될까?
라는 궁금증이 좀 생겨서 제가 확인을 해봤었어요. 정확하게 확인을 한 건 결국은 신누락을 해결을 해서 블로그 쪽에서 검색 반영이 되는 데까지 성공을 했어요. 그렇게 성공을 시키고 나니까 그때서야 키워드 챌린지에서 반영도 되고 순위도 올라오더라고요. 자, 결론은 블로그 탭에서 먼저 노출이 되는 게 선행이 되어야 한다. 그래야 키워드 챌린지에도 반영을 시킬 수 있다. 뭐 근데 블로그 쪽에서의 그 순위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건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PC 검색 결과가 저번에 11월 달에 없어졌죠. 없어졌는데 모바일이랑 검색 결과를 결국은 통합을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다른 점도 있습니다. 뭐냐면 어떤 키워드를 검색을 하면 우리가 실제 PC에서 검색을 했을 때는 그 키워드가 키워드 챌린지의 키워드라고 할지라도 PC에서는 뷰탭 먼저 보여요. 아니, 그냥 뷰탭만 보입니다. 뷰탭만 보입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레이아웃은 우리가 모바일이랑 똑같이 맞췄다고 했지만 실제 PC에서 검색을 할 때는 인플루언서 검색 결과는 안 보여줘요. 내가 일부러 모바일 M. 뭐 이렇게 눌러서 혹은 웨일 브라우저를 써서 이렇게 모바일 페이지로 접속해서 검색하지 않는 이상 뭐 일반 PC 화면에서 검색했을 때는 인플루언서 검색 결과는 보여주지 않습니다. 혹시 아직 인플루언서가 아니신 일반 블로거 상태에 계신 분들은 바로 이 점을 잘 활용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우리 왜 그 네이버 검색 광고도 그렇고 PC 검색과 모바일 검색량 아직 구분해서 볼 수 있거든요. PC 검색량이 높은 키워드를 그나마 노리는 게 예전에도 그랬지만 지금도 그게 분명히 먹힌다는 겁니다. 뭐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오늘 인플루언서 검색에 대해서 제가 나름 여러 가지로 정리를 좀 해봤는데 어쨌든 중요한 점은 이제 그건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인플루언서 검색을 점점 더 그 비중을 키워나갈 것은 분명하고요. 다른 것보다 C-RANK와 다이아 로직이 여기에 도입됐다는 건 굉장히 큰 의미인 것 같아요. 지속적으로 양질의 문서를 꾸준하게 양산을 해라. 큰 맥락에서 보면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